응?
오, 짬뽕 국물. 우와.
우와.
오,
야, 미친 같다 진짜 이거.
넘치려고 그래. 그치?
음.
우와, 맛있겠다.
아, 사천탕수육은 이렇게 버무려서 오는구나.
오, 어, 냄새 장난 아니야, 오빠. 우와. 여기는 서비스 짬뽕 국물이 장난 아니잖아. 오,
와, 양이 진짜 많다.
소리가 너무 맛있는 소리 나. 한 젓가락? 한 젓가락인데? <laughs> 우와, 진짜 양 많다.
음,
잘라놓을까?
자르자.
한번? 어.
음, 아, 너무 맛있다, 이거.
먹을 때마다 맛있는 것 같아.
음, 음, 맛있게 잘 됐다.
연속도 먹어봐.
음,
맛있어. 나도 파김치 먹어봐야지. 파가 얇으니까 확실히 맛있다.
음.
탕수육은 그냥 탕수육이 더 맛있는 것 같다, 나는.
진짜?
음.
나 원래 이런 맛을 좋아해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내가 짬뽕 국물 덜어줄게. 반반 먹자.
아,
오, 맛있다. 오.
음. 와, 이건 진짜 쟁반짜장 진짜 푸짐하다.
진짜 넘치도록 주는 데는 없어.
음. 음.
진짜 너무 맛있다. 오빠 이거 별로야?
아니, 별로는 아닌데 이것도 살짝 저기 찍먹이면 괜찮았을 것 같아.
맞아. 눅눅해지는 느낌 싫지?
음.
이거 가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음. 또 먹다 보니까 괜찮네.
아, 양념이 진짜 많아.
양념 진짜 많아. 불었는데도 양념이 이렇게 많잖아, 옆에.
난 이거 다 남겼다 밥 비벼 먹어야 되는데. 무말랭이 맛인데 그냥? 식감 때문에 그런가?
아, 맛은 짜사이 맛이야. 식감이 무말랭이지.
이거는 원래 찍먹이 없나?
사천탕수육은 내가 먹어본 데는 다 이렇게 해준 것 같아. 근데 거의 식당에서 이렇게 먹으니까 되게 맛있지. 바삭바삭한데 이렇게 해줬으니까. 땀나.
양념만 진짜 많이 남았다. <laughs>
양념 반 면반이야.
배부르다. 면이 너무 많이 줬어.
맞아. 지난번보다 확실히 많지? 곱빼기 시킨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맛있다. 야, 소스 남은 거 봐, 진짜. 밥 말아 먹어야 돼, 밥 비벼서.
괜찮아, 먹어.
사천탕수육은 양이 많진 않다.
밥 한 4공기는 비비겠다.
해물도 많이 들었어.
그러니까 양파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해물이 많이 들었잖아.